난리다 난리. 아, 얼른. 자, 나 왔어. 왔어. 어, 왔어. 어, 똥 싸. 왔어, 똥 싸. 월이야. 월이야. 저거 누가 싸놓은 거니? 아, 아, 아침에 싸놓은 거다. 월이야. 오늘 월이, 월이, 오늘 월이 소개하는 날이야. 어, 월이 소개하는 날이야. 보라도, 보라도. 알았어, 알았어. 풀어줄게. 기다려. 어, 들어갈게. 들어갈게. 월이, 오늘 월이 소개하는 날. 오늘 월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월이는, 아, 월이 태어난 것은 작년 칠월 일일 날 태어났어요. 음, 설아의 딸로서 설아가 지금 거칠하죠. 어, 지금 젖살이 빠지면서 이제, 어, 먹는 대로 근육이 가, 가, 가는 그 시기예요. <clears throat> 설아의 딸로서 설아가 오월 일일 날, 에, 요새 최근에 자주 보이는 그 탈출을 하면서, 에, 탈출을 했다가 들어오더니 딱 두 달 뒤죠. 에, 딱 두 달 뒤에 월이 이리 와! 딱 두 달 뒤에 월이가 태어났어요. 개 임신 기간은 육십 일 정도 됩니다. 정도. 딱 육십 일이 아니고 육십 일 정도. 월이, 월이 이리 와. 네, 그때 태어났을 때 조금 개린이 때, 아, 정말, 아, 무슨 피카츄 같이 생겨가지고 귀 펄럭거리면서 그때 아기 때 영상 보시면 굉장히 웃겨요, 쟤. 근데 이제 이렇게 예쁜 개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다리가 굉장히 길고요. 음, 학습 능력이 <laughs> 되게 좋은 건지 <laughs> 다 따라해요. <laughs> 자, 이제 족보를 얘기하자면, 월이야, 월이야 이리 와. 좀 배경 좋은 데서 찍자. 월이야, 월이 이거 먹을까? 월이 이거 먹자. 월이 먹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우리 월이는. 음, 자, 족보가 어떻게 되냐면, 어, 보라 엄마 아빠의 그 아빠와, 네, 우리 설아가, 아, 관계를 맺어서 이렇게 월이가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즉 보라한테는 배다른 동생이 되겠죠. 어, 아빠가 같은 이런 개족보가 됐어요. 어, 지금 털갈이 하느라 애가 거칠한데 올 겨울에 보시면 굉장히 멋진 녀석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월이야. 어, 특기는 구멍치기입니다. 쥐가 있든 두더지가 있든, 에, 그 구멍을 정말 잘 파요. <laughs> 음, 그리고 봐봐. 아, 얘는 이 꼬랑지가 이렇게 골뱅이처럼 꼬여 있는데 아이고, 이 털이, 예, 이렇게 잘 빠져. 지금 이 털갈이 하는 중이라서. 음. 월이, 월이 일로 불러서 다시 할게요. 어, 계속 할게요. 월이 이리 와. 월이. <clears throat> 신바야, 월이 좀 데리고 와. 설아, 딸 좀 데리고 와봐. 월이, 월이 이거 먹자. 네, 뭐 먹자 그러면 엄청 좋아요. 에, 월이야. 에, 지금 저기 그 얼굴에 땜빵이 보이는 거는 이렇게, 에, 그 찐득이 때, 찐득이처럼 저렇게 됐었는데 제가 약 발라주다가 땡치리를 만드는 바람에, 아, 그래서 지금 안 바르고 있는데 바르긴 발라야 되는데, 아이씨, 또 절로 갔어. 가만히 있질 않으니까. 월이야 이거 먹자. 월이야, 월이야 이거 먹자. 월이야, 월이 한약 먹어야지. 월이 한약 먹어야지. 어, 월이, 월이 한약 먹어야지. 이, 이 한약을 먹어놔서 애가 엄청 좋아해, 이 한약을. 자, 이거 애들만 먹는 건데 니들 먹으면 안 돼. 애들만 먹는 거야. 신바. 자, 월이 이리로 올라와. 월이 이리 와. 월이 이리 올라와. 아, 월이는 안 올라오고 보라하고 신바만 올라왔네. 잠깐만. 어, 월이 올라왔어. 자, 줄게. 기다려봐. 자, 월이 올라가. 월이, 월이 올라, 올라, 올라와. 월이 어서 올라와. 월이야 여기 올라와. 빨리 올라와. 월이 여기 어서 와. 올라와. 아니, 야, 니들 아니라고. 월이 거라고. 자, 월이 그냥 손으로 줄게. 어, 용법 용량에 열두 개씩 주라는데 제가 지금 한 입에, 한 입에 다 가져갔어요. 이거밖에 안 남았어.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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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어휴, 어, 없어졌네? 보라, 저기. 보라 미안해. 보라 미안해. 어, 이따 줄게, 이따 줄게. 촬영하고 줄게. 아, 어, 원래 여기 하나 남았는데? 자, 이리 와. 아, 어, 주댕이의 털은 어, 제 애비를 닮아서 그런지 삐죽삐죽하게 튀어나와가지고 제가 이발을 시켜줬는데, 보라야, 어, 보라가 깐부예요. 하, 갈구는 것 같으면서도 또 잘 챙기죠. 월이야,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저, 저거 봐, 저거 좀 봐. 저 먹고 싶어서. 저것들이 저러다가 저번에 뚜껑을 열어놓은 거를 내가 그냥 둬서 한 통을 다 먹은 적도 있어요. 근데 지금 월이가 되게 거칠하다. 이 털 빠지니까. 아, 겨울엔 참 이뻤는데.
그, 그리고 눈은, 어, 월이의 눈은, 번개야, 또 다니한테 또 털리지 말고 가만히 있어. 얘, 얘 눈은 이 보시는 것 같이 그냥, 그냥 착하게 생겼어요. 눈이. 어, 엄청 착하게 생겼어요. 서열은 여기서 막내입니다. 음, 지금 몇 개월이죠? 그러니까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와, 이제 십 개월이 다 돼가네. 아유, 털 뽑고 싶어라. 털 뽑고 싶어라. 겨울에는, 어, 심바랑 되게 비슷했는데 크면서 여자 얼굴이 좀 나오네요. 월이야, 여자 얼굴 같죠? 어, 늘씬늘씬합니다. 다리도 길고 허리도 길고, 어? 다리도 길고 허리도 길고? 좀 이상한데? 음, 어찌됐든 간에 월이야, 지금 모든 게 다 지금 신기할 때지. 야! 야, 이리 와. 이것 좀 보라고. 야! 월이야, 이리 와. 쥐 좀 그만 잡어. 잡지 물지도 못하면서 흉내는 다 내요. 저번에 그 소세지 꺼내 먹을 때도 심바 오빠 흉내를 내서 하긴 하더라고. 지금 한창 배우고 있을 때라서 좋은 것만 배워야 되는데, 아, 참. 아, 저 얼굴에 저기 약 좀 발라주긴 발라줘야 되는데 또 맹구를 만들 것 같은데 어째. 자, 한번 발라줄게요 제가. 월이야, 이리 와. 약 바르게. 월이 이리 와. 월이 이리 와봐. 월이 이리 와봐. 저는 약, 약, 약을 드니까 <laughs> 보지를 않네. <laughs> 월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약, 이리 와봐. 약 바르자. 있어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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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아이, 이리 안 와? 아, 저놈 자식 저거 잡아올게요. 보라, 너부터 발라. 보라, 보라부터. 보라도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월이야, 너도. 저거. 월이, 월이, 월이 이리 와. 월이, 아, 이뻐라. 월이, 월이 이리 와. 자, 으쌰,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어, 그렇지. 아유, 잘 발랐어요. 잘 발랐어, 잘 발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아유, 오늘은, 야, 오늘은 맹구를 안 만들었네요. 잘 발랐어요. 딱 점 하나 나오게 발랐네. 어디 갔어 얘? 뺑덕어멈 같진 않죠? 할 말이 많았는데 어떻게 막상 찍으려니까 이렇게 할 말이 많이 없네. 어, 막내라서 좀 치이는 게 있어요, 여기저기에. 근데 이제 좀 크면 어, 많이 나아져요. 그러니까 일부러 얘네가 괴롭힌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쁘게 봐주시면 돼요. 올 겨울 되면 어, 우리 월이의 진면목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월이! 보라야! 에, 두 꼴통들 아주 아주 재밌죠 얘네. 자, 놀고 있어. 나 할 게 많다 오늘. 자, 여기서 끝. 월이 안녕. 월이, 월이 안녕.